네, 지금 커스텀 2 모드인데, 커스텀 2 모드는 M 모드에서 제가 rev matching만 꺼놓은 상태입니다. 모든 게 다 스포츠 플러스 혹은 스포츠 단계의 세팅이고요. 이 단계에서 제가 예전에 벨로스타 N을 타본 경험이 있는데, 벨로스타 N의 M 모드보다 차가 조금 덜 튀는 느낌이 확실히 들기는 듭니다. 이건 같은 코스를 달려봤기 때문에 비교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부분 부분 노면이 좀 얼어있는 곳이 있어서 지금 풀 스로틀로 달리는 건 아닌데, 그래도 노면의 상태를 봤을 때 크게 어떤 달라진 느낌은 없거든요. 같은 노면인데도 불구하고 서스펜션이 스포츠 플러스인 상태가 벨로스타 N보다는 조금 덜 튀는 느낌이 듭니다. 일단 풀 스로틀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부스트가 얼마나 나오는지. 네, 1바. 네, 부스트는 지금 1바가 뜨고 있고요. 지금 풀 스로틀 했을 때 가속감은 벨로스타 N보다는 조금 더 좋습니다. 근데 진짜 차가 덜 튀니까 좀 불안한 느낌이 확실히 덜하긴 한데, <laughs> 근데 풀 스로틀을 해보니까 뭐라고 해야 될까, 좀 약간 무섭게 나가는 느낌이 좀 있긴 있어요. 비로소 이제 한 40토크 정도가 실감이 나게 느껴집니다.
6단에서 지금 한 4000rpm 이 정도에서 지금 풀 스로틀을 해도 가속감이 전혀 처지는 게 없네요. 이 정도면은 서킷에서 정말 재미있게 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한 200km에서도 나름 이제 가속이 어렵지 않게 느껴지기 때문에 상당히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후반부에 토크가 빠지는 느낌이 없다라는 게 굉장히 좋고요. 이 정도면은 <laughs> 제 기준에서는 제가 막 이렇게 고속 주행을 막 즐기는 편이 아니라서 더 그렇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제 기준에서는 이 정도면은 일반도로 달리는 데서는 전혀 부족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사실 시내 주행 위주로 거의 지금 제가 대부분 운행 패턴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초반 가속이 조금 답답하다, 이제 그런 느낌들이 있긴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스로틀 밟는 양이 일반적인 기존의 현대차들, 일반적인 차들의 초반 응답성하고는 조금 다르기 때문에 좀 그렇게 느껴졌었던 부분이고, 중반 혹은 그 중반 이후 후반 부분까지 봤을 때 응답성은 되게 고르게, 오히려 후반 부분의 응답성이 더 잘 살아있는 느낌이 들어서 되게 달리기 좋은 느낌이 납니다. 6단에서 3000rpm이거든요. 여기서 이제 shift down을 하면은 한 3700, 3800 rpm 될 텐데 3500 정도에 멈추네요. 그러니까 3500에서 풀 스로틀을 하면 차가 치고 나가는 느낌이 듭니다. 근데 이제 휠베이스의 차이 때문에 이제 벨로스타보다는 브레이킹 했을 때 이제 앞이 약간 더 가라앉는 느낌이 살짝 더 드는 것 같긴 해요. 이건 이제 수직적인 비교는 아닌데, 근데 오히려 더 이게 자연스러운 느낌이 저는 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일반 도로 주행이기 때문에 완전히 한계치까지 브레이킹을 하거나 할 수는 없는데, 어느 정도 비슷한 느낌으로 브레이킹을 했을 때 벨로스텐보다는 고속주행에서는 확실히 좀 더 안정감이 느껴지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 자, 연비 한번 볼게요. 네, 아까 출발할 때 한 10.23km 정도 리터당 그 정도 연비가 나왔거든요. 근데 지금 N모드로 막 장시간 탄 건 아니지만 풀 스로틀도 여러 번 했었고 했지만 한 9.9km 정도, 이렇게 많이 떨어지진 않은 것 같습니다. 제가 수동차다 보니까 부스트 1바 정도까지가 한계치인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NGS라고 그 DCT 모델에 있는 그 버튼이 있죠. 순간적으로 10마력을 올려준다는 이제 그 버튼을 누르면 아마도 한 1.2, 1.1, 하여튼 1바 이상의 이제 부스트를 쓰면서 순간적으로 마력이 한 10마력 정도 오르지 않을까, 그런 원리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정도는 넣어줘도 됐을 것 같은데 <laughs> 수동에도 한 10마력 정도 더 추가로 부스트를 한 1.1에서 한 1.2바 정도 더 쓸 수 있게 만들어줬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내구성 문제 때문일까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제 커스텀 2 모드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N 모드에서 레브매칭이 꺼졌을 뿐만이 아니라 ESC까지 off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N 모드보다 오히려 어떻게 보면 더 하드코어한 모드라고 보시면 돼요. 자유로 같은 이렇게 노면이 좋지 않은 이런 도로를 달릴 때 차가 튀지 않는 건 아닌데 벨로스텐보다는 조금 덜 신경질적인 반응을 보여줍니다. 아이씨, 폰이 떨어졌어요. 이게 지금 아이폰 13으로 오면서 이게 카메라 섬이 커지다 보니까 지금 이게 맥세이프 충전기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끝부분이 지금 사각형 형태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그 카메라 선에 걸려서 완전한 부착이 되지 않습니다. 지금 에코모드로 달리고 있는 상태고 6단까지 한번 넣어볼게요. 자, 지금 90km에 93km 정도에 한 2000rpm 정도를 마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에서 연비가 지금 순간 연비가 한 15km 정도 내외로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사실 뭐 연비 주행을 하려고만 하면 시내 주행이 아니라 이제 고속 주행 정도 상황에서 한 80에서 90km 정도 주행하는 상황이다 하면 연비 한 17, 18km는 어렵지 않게 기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달리면 무지하게 재미는 없겠죠.
출구 주행하세요.
이 차의 어떤 성격을 봤을 때 시내 주행 위주로만 하면은 사실 제가 오늘 아침에는 워낙 아침 주행 때 이제 기온이 많이 떨어진 탓도 물론 있을 테고 그런 부분의 영향도 좀 있겠지만 시내 주행 위주로 단거리 위주로만 주행을 주로 하는 패턴이 한 80% 이상이다 보니까 연비가 아침에 잠깐 봤을 때 순간 연비는 한 5.9km까지 떨어졌었어요. 그랬는데 이제 주행을 조금 고속 주행 좀 하고 좀 오히려 좀 시원하게 달려보고 이렇게 하는 와중에 연비가 그래도 어느 정도 평균 연비, 그러니까 이 차의 공인 연비라고 하는 게 맞겠죠? 네, 공인 연비가 한 10점, 수동 기준으로 봤을 땐 복합 연비가 10.4, 10.6 이 정도였었던 것 같거든요. 거의 그 정도 연비가 나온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상황, 우리가 실제 차를 주행하는 데 있어서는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런 와중에 뒤에 아반떼 N이 보이네요. 퍼포먼스 블루 색상이네요. 네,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런 상황에 크게 스트레스 없이 시내 주행만 오로지 하는 환경이 아니다 하면 연비는 크게 신경 쓰지 않고 그냥 공인연비 수준 정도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양극단으로 저처럼 거의 한 8에서 90% 정도 시내 주행 위주로만 달린다든지, 아니면은 초고속 영역대를 계속 쏘고 다니는 스타일로 주행을 하신다던가 이런 경우라면은 당연히 연비는 안 좋을 수밖에 없겠지만, 그런 극단적인 환경이 아니다 하면 연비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시내 주행만 했을 때 아침에 봤었던 연비가 막 5km대가 나오니까, 사실 5km대는 제가 지금까지 운행을 했었던 아베오에서도 못 봤었던 연비거든요. 그래서 아, 역시 연비가 안 좋은 건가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배기량이 아무래도 2000cc다 보니까 1600cc에 비해서는
약 300m 앞
어쨌든 태우는 기름량이 많을 수밖에 없겠죠. 근데 이제 고속주행이라든지 좀 하드한 주행에서는 오히려 상대적으로 엔진의 효율이 올라갈 거기 때문에 힘이 약한 엔진들 차를 쥐어짜면은 아무래도 연비는 더 나빠질 수밖에 없는데, 힘의 여유가 좀 있는 차들 같은 경우에는 좀 빨리 달리는 환경이 오히려 좀 더 효율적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연비가 어느 정도 다시 회복이 된 것 같습니다.
예약하신 목적지는 약 100m 떨어진 장소에 있습니다. 지도를 참조해서 주행하세요.
옥상 주차장 올라가려고 그랬더니 오늘 영업을 안 하는 건지 아니면은 아직 문을 안 연 건지 모르겠지만 지금 문이 닫혀 있네요. 그래서 다른 곳으로 좀 가야 될 것 같습니다.